지구촌은 지금 현재 상당한 기상이변에 시달리고 있고요. 전의 경우 이탈리아의 엄청난 집중호우로 인해서 어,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그 산사태로 인해서 상당한 사상자가 지금 발생하고 있다라고 보고되고 있고요. 사진 속에서는 홍수 피해 입은 이탈리아 코모 호수 일대다라고 해서 현재 유럽의 구름과 관련된 위성 사진이에요. 지난 열두 시간의 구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것으로 집중호우에 대한 피해를 예측하거나 막을 수는 없었다. 그러면 이러한 집중호우, 이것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 원인을 찾고 칠월 말과 팔월에 한국에 있을 뇌우 그리고 집중호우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육 호 태풍과 제팔 호 태풍은 열대 저압부로 변하면서 태풍이 소멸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구름과 그 외에 기상이변들, 순간순간의 뇌우의 피해들이 많기 때문에 집중호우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어요. 대한민국 지도상의 좌측을 보면 어, 제육 호 태풍 임파의 지금 현재 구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우측은 지금 거의 소멸되다시피 한 지난 열두 시간 동안의 제팔 호 태풍 네파탁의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유럽의 집중호우 그리고 중국 정저우 지역의 집중호우, 그것으로 인한 홍수 피해들, 이것의 원인은 뇌우라고 할 수 있어요. 뇌우는 평균적으로 삼에서 오 개의 대류세포로 구성된다라고 하는데 좀 어렵죠. 생성, 성숙, 소멸의 삼 단계를 거친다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적운 단계다라고 해서 어, 습한 공기가 부력에 의해서 상승할 때 발달된다. 온도가 높아지면서 습한 공기들이 올라가고요. 요게 수직적으로 상승 기류를 타고 올라가요. 그래서 성숙 단계로 해서 거기서 상당한 구름들이 나타나고요. 따뜻한 공기가 어, 고도가 일만 팔천 미터보다 더 높게 상승하는, 수직적으로 상승하는 그러한 단계가 나타나고요. 그러면서 큰 구름이 만들어져서 그것이 수직적으로 하강기류를 만들어서 소나기와 집중호우, 어, 날씨가 불안정해지면서 거기서 전압이 발생하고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고요. 소나기, 우박 등이 나타나고 집중호우가 나타날 수 있어요. 유럽 중앙기상청에서 바라보고 있는 기상예보 모델 이씨엠더블유에프 칠월 말에서 팔월 초의 모습이에요. 팔월 일일의 상황이고요. 칠월 말에서 팔월 일일 국내도 상당히 불안정한 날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후가 되면서 이 불안정한 날씨가 지속된다라고 했을 때 바로 뇌우의 피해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씨엠더블유에프 유럽중앙기상청의 예보 모델에서는 어, 한반도의 상황에서 칠월 말부터 칠월 삼십일일, 팔월 일일 이때 많은 뇌우의 피해가 나타날 수 있다. 그것은 집중 호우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기온이 상당히 따뜻해지면서 습한 공기가 수직적으로 올라가면서 상승기류와 만나고 이 공기 중에 전압이 불안정해지면서 그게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면서 소나기와 집중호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지역적으로 상당한 집중호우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것은 어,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거고요. 한두 시간 동안에 집중호우를 만들어낼 수 있고 홍수로 연결되고 산사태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면밀한 주의를 당부드립니다. 유럽 중기청에서 팔월 일일 십오 시 정도 뇌우의 움직임을 지금 바라보고 있고요. 경상남북도 지역인 진주, 밀양, 안동시 지역에 뇌우의 피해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니까 이것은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어, 소나기가 나타날 수 있고요. 이게 시원한 소나기로 연결된다라고 하면 큰 피해가 없을 수 있지만 이런 구름이 만들어졌을 때 집중호우를 낼 수 있는 상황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뇌우의 피해는 준비하지 않으면 큰 피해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유럽 중기청이나 그리고 뭐 미국의 기상청, 일본 기상청, 한국의 기상청에서 면밀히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은 없어요. 이탈리아의 홍수 피해라든지 독일과 벨기에의 홍수 피해들, 이런 것을 유럽 중기청에서도 예측하지 못했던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큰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대한민국 역시도 이것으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어요. 유럽은 중국과는 달리 태풍이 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상 이변이 발생하면서 이런 집중호우, 뇌우에 의한 집중호우로 인해 가지고 홍수의 피해가 상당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칠월 말, 팔월 초는 어떤 상황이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날씨에 귀를 기울이고 유튜브의 영상에 상당히 귀를 기울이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논밭에 상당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소나기가 될 수 있겠지만 집중호우가 지속되면서 엄청난 양의 비가 내린다라고 했을 때는 엄청난 홍수와 같은 피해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면밀히 주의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집중호우는 준비가 되었다라고 하면 일정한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어요. 대한민국도 자유로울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시고 유튜브의 영상에도 귀를 기울이시면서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유럽과 중국 그 기상이변, 대한민국도 예외일 수는 없어요. 올해의 기상이변은 전 세계적으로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캐나다가 사십오 도까지 올라가고 미국 서부 역시도 사십 도가 넘는 지금 땡볕 더위를 가져오고 있어요. 미국, 대한민국 역시도 상당한 땡볕 더위가 지속되고 있고요. 하지만 그 뒤에 나타나는 상황들, 이런 뇌우에 의한 집중 호우, 이러한 부분들은 반드시 준비하셔야 되고, 이런 상황이 나타났을 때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칠월 말과 팔월 초에 뇌우에 의한 집중 호우들, 이런 부분들을 잘 지켜보시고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유럽 기상청과 미국 기상청, 그리고 일본 기상청, 대한민국 기상청의 정보들을 통합해서 빠른 소식을 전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위기는 반복돼요. 위기에 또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잊지 말아야 돼요. 끊임없이 의심하고 사고하는 것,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항상 깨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성우투자비.